어제 내가 누구한테 죽었지 갑자기. 내가 어떤 갑자기 튀어나온 몹한테 죽어가지고 종료를 했지. 자, 일단은 어제 잃어버린, 어제가 아니라 그저께 잃어버린 그 소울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그래, 내가 어제 저 녀석한테 죽었었지? 이 녀석? 이 녀석. 내가 어제 얘한테 죽었단 말이야. 얘를 죽인 다음에 나의 소울을 되찾겠습니다. 유튜브에 왜 3명밖에 없냐고요? 원래 그게 저의 평균 시청자입니다. 피해! 피해! 에이스 다 먹었다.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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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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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오케이. 아, 트위치 몇 명이냐고요? 얼마 없을 겁니다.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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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쟤 저기서부터 오네? 오, 자. 맞고. 야, 두 대 때리네? 막 피하고. 뭐야? 하나, 둘, 둘. 야, 저거 뭐야? 야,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 이상한 거 봤는데, 잠깐만, 저거, 야, 방금 뭐 나 이상한 거 봤는데? 여기 있네, 내 소울. 나 방금 뭐 이상한 거 본 거 같은데, 잠깐만요. 트위치에 30명 있다고요? 구라치지 마세요. 어떻게 그렇게 많은 시청자가 있겠습니까? 얘는 또 어디서 나왔니? 얘는 또 어디 갑자기 어디서 나왔니? 얘는 어딜 가나 했네, 걔는? 개 깜놀했네. 나 방금 꽃게 본 거 같은데? 됐습니다. 어쨌든 내 소울을 다시 되찾았으니까요. 돌아갈게요. <laughs> 돌아가시죠. 잠깐만. 렙업 하려면은 렙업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렙업 하러 가겠습니다. 렙업 할 겸, 렙업도 할 겸 그 나무 둘러가지고 그 뭐 거시기 뭔지 모르는데 거기 좋다고 좋은 게 있다고 하니까 좋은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야, 지금 트위치에 30명 없을 겁니다. 약 3명 있을 거예요. 자, 렙업 하겠습니다.
Welcome home,
자, 그리고 자, 세 번째 도전이죠. 이쪽으로 가면은 그 꿀템을 꼼수로 먹는 방법이 있대. 뭐 다크소울 많이 하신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그냥 통과하네. <clears throat> 자, 가보겠습니다. 해갖고 이런 식으로 쫄로 가면은 좋은 아이템을 뭐 얻을 수 있대요. 아이템인지 뭐 좋은 뭔가 어쨌든 뭐 좋은 게 있대요. 일로 이렇게 가면은 이쪽으로 아시겠죠? 오케이, 됐죠? 그렇지, 오케이, 됐어, 됐어. 가벼워. 자, 가벼워요, 가벼워요. 올라갑니다요. 썩!
자, 거의 다 됐죠 방금. 자, 방금 거의 다 됐죠. 여러분들도 봤으니까 알 거야. 다시 갑니다요. 오야! 빰빠바밤 빰빰. 멋있죠? 오케이, 멋있죠? 야, 이 아이템도 내가 사실상 저번에 두 번 연습해가지고 성공했었는데 뭔지 안 먹었어. 아, 무나님 구한 NPC 도둑질 시켜야 되는데 시킵시다. 어떻게 시킵니까? 귀환의 뼈조각이라는 아이템을 주는군요. 자, 이제 여기서 보니까 여기 들어가는 문이 하나 있더라. 여기. 자, 여기서 이제 여기 들어와서 맞지? 여기 들어와서 저기
You.
갖고 싶어.
Me, Picklebee.
둥두둥 쿵 갖고 싶어.
Bumperum.
누가 말하는 거야? 어린아이 목소리인데? <laughs> 무악? 무악? 어린아이 목소리인데요? 여기 문 둥지가
You. Me, Picklebee. Me, Bumperum.
더 급하게 갖고 싶어하는 모습인데? 뭐야 이거? 골렘인가 모르겠습니다. 저기 메시지 있으니까 메시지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누가 말하는 거야? 이 앞 안개의 벽 있다. 즉 이 앞 공격 유효. 어? 오! 야, 이 메시지 개꿀인데? 호평. 잠깐만요. 이거 호평입니다. 아! 호평. 호평했고요. 오케이, 좋아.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뭐가 없네요? 떨어져야 되는 건가? 떨어지기 전에 일단 저기부터 한번 가볼게요. 아, 템 먼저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는 S병 한 개를 낭비했다. 근데 이거 누가 말하는 거야 도대체 이거? 오! S8편을 여기서 하나 얻었네. 이거 개꿀 아이템이잖아 이거. 그지? 떨어지면 유대인과 만남을 가질 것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얘 어떻게 죽은지 좀 봅시다. 왜 자살했지? <laughs> 오케이, 자. 그럼 여기 아이템은 뭐 다 끝난 거지?
You. Me,
아, 근데 이거 뭐야? 저 목소리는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 이쪽으로 떨어지면 되는 거겠죠? 여기는 너무 높아 보이니까 안 되고 이 밑으로 한번 떨어져 보겠습니다. 낙사 데미지. 자, 보자. 그리고 여긴 아니고요. 어? 뭐 있다. 상자 안을 찾아본다. 탐욕의 은사반지. 오씨. 뭐지 저거? 어딨어? 이건 같은데? 아, 적을 물리쳤을 때 흡수하는 소울이 증가한다. 와, 이거 개좋네? 이거 개꿀인데? 아, 거기는 화염병, 검은 화염병, 지크벨트의 술순으로 주면 템을 준다고요? 아, 진짜? 자, 내가 지금 아이템 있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화염병. 지크벨트의 술이 지크의 술이야? 아니면 지크벨트라는 술이 따로 있는 겁니까? 화염병은 없는 것 같네요. 네. 있다. 화염병에다가 검은 화염병이 제가 없네요. 네. <laughs> 검은 화염병이 없어요. 그래요. 나중에 검은 화염병 우리가 얻게 되면은 저기 한번 다시 올라가 봅시다. 아, 지크의 술? 검은 화염병만 이제 구하면 되네. 그러면. 자, 소울 획득하는 소울의 양이 증가한대요. 아, 개꿀 아이템인데 저거를 아예 게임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얻은 다음에 시작할 걸 그랬어. 그지? 아, 무난님 대장장이 왼쪽에 있는 NPC한테 도둑질 시켜요. 다음에 들렸을 때. 컨트롤 누르는 중에 약공, 강공하면 된다고? 컨트롤 누르는 중에 약공. 아, 잠깐, 강공은 뭐야? 약공. 자, 약공, 강공 이거야? 아니, 모르겠다. 그냥 뭐 대충 휘두르면 다 맞겠지. 어? 잠깐만, 이거 mana가, 아, 이렇게 하면 mana가 쓰이는군요. 제가 mana를 다 써버렸는데. <laughs> 아, 이 command가 복잡하면 게임하기 싫어져. 그냥 대충 할래. 그냥 나는 한 대 한 대씩 때려서 나는 한 대 한 대 때려가면서 그렇게 싸울래. 근데 이거 이렇게 방패를 등에 메고 있잖아요. 그러면 등 맞으면은 피 안 나나요? 갑자기 궁금해지네. 일로 와봐. 시험해보자. 자, 때려봐. 때려봐. 오케이, 찔러봐. 그래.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자, 찔러봐. 등 때려봐. 등 때려봐.
안 되는구나. 실험 끝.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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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소울은 배그가 아닙니다. 그래, 모르니까, 몰랐으니까. 아, 쟤 꼭, 쟤 혹시 여기까지 오냐? 얘, 여기 사람도 있었는데 사라졌다. 정말? 궁극의 기술. 철통방어. 안 오네요. 안 오는데? 안 오는데 왜 이거 화톳불 안 켜지냐, 이거? 버그인가? 피 채워야 되는데? 안 되겠다. 쟤 처리하고 가야겠다. 자, 궁극의 기술 갑니다. 궁극의 기술, 최강방어. 거의자 막아주고요. 때립니다. 거의자. 아, S병 있지? 너 내가 방금 기술, 우와! 그냥 죽어! 야, 이거 안 막아지네, 칼로? 여담, 죽책매는 옆으로만 걸어다녀도 다 피해진다. 중량 때문에 모르겠네. <laughs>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애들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돌아서 돌아갈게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얘들 개 약해. 개 약하죠? 뭐야, 뭐야, 뭐야. 이런 애들은 왜 만들었대? 뭐야? 독. <laughs> 뭐야? 독 걸렸는데? 아. 칼은 댐컷이 데미지 감소율이야? 알겠습니다. 이거 독 왜 안 사라지냐, 이거? 야, 궁극의 기술. 왜 컨트, 아, 안 되는구나. 오야! 찌르기 지렸구요. 너도. 호야! 아우, 좋아요. 칼이 길기 때문에 린치가 길어져서 좋은 것 같네. 자, 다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야, 독 더럽게 안 사라진다. 와, 이거 뭐야? 너무 많은데? 찌르기, 어이, 짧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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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다. 찌르기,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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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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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오른쪽에 돌, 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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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좁은 곳에서 싸우면 안 되겠는데? 야, 쟤들 다 몰려온다. 쟤들 다 몰려와. 독 뿌리기 전에 죽이면 되지? 그지? 뭐야, 공격도 하잖아. 오케이, 좋습니다. 쏘에기서 파편 많이 얻었다. 개꿀.
아, 얘들 왜 이렇게 많냐? 오케이, 잡았고요. 가볍죠? 자, 다음. 전혀 무서울 게 없다. 소리 들린다. 오, 오, 씨, 오, 깜짝이야. 뒤에서 난 소리였구나. 뒤에서. 뒤에서. 방금 좁은 길이었기 때문에 찌르기를 이용해서 상대방을 제압했던 모습이었죠? 다크소울은 이런 식으로 그 상황에 맞춰서 <laughs> 제가 방금 삐끗한 거 봤어? 돌 나무 뿌리에 걸려가지고 삐끗한 거 봤습니까? 현실 반영이 아주 잘된 게임이네요. 구르기! 아유, 못 굴렀어. 어이짜. 좋아요. 어우야! 야, 뭐야. 안 죽었네? 발차기 임마. 느려. 아, 정보! 여기 근처에 에스트 파편이 있다. 야, 근데 독 언제 사라지냐 이거? 자, 여기 근처에 에스트 파편 어디 있는지 좀 알려줘봐. 안 알려주면 나 또 이거 한 두세 시간 동안 이거 계속 찾아만 다닌다. 뭐야, 씨, 깜짝이야. 아, 여기 있는 것 같구만. 연고모를 여행자의 소울이었고. 아이고, 찌르기. 오케이, 두 방 때리고 방패를 한번 막자. 방패를 한번 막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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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느려, 느려, 느려. 어휴, 우와, 피하는 거 봐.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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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늘은 구르기 당민이 개 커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귀엽다는 뜻이죠? 지금 이 지역에서는 저 등에 십자가 메고 있는 저 친구 있잖아. 저 십자가맨. 자가맨이 제일 센 것 같아. 이 근처에서는. 아직 내가 아까 그 꽃게를 보긴 했지만 꽃게하고는 아직 안 싸워봐서 그 녀석의 강함은 몰라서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이 지역에서 싸운 녀석들 중에서 저 십자가맨이 제일 센 것 같아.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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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기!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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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엉덩이 왼쪽 둔부 후려 갈기기. 오케이. 제 검술에는, 제 기술들에는 다 명칭이 있죠? 자, 오느라. 자, 방패 막기. 자, 유린하기, 유린하기, 유린하기. 호이자. 자, 막아준 다음에 이런 것이 바로 뒤잡기 아니겠습니까? 뒤잡기. 지금까지 4일 동안 게임하면서 5번 정도 해본 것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뒤잡기. 아직도 어떻게 해야 발동하는 건지 제대로 잘 모르겠고요. 사람들이 말하길 그냥 뒤를 확실하게 잡아서 때리면 된다고 그러는데 안 되는 것 같던데.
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항상 뒤에서 쪼고 있지, 너희들은. 이 비겁한 놈의 자식들. 너희들이 움직이는 게 다 거기서 거기지. 그렇지. 여기 또 뭉탱이로 있구만. 개 무섭네. 자, 한 놈만 놔. 한 놈만. 뒤에 두 놈만 일단 기다려. 그래, 너 돌격해. 돌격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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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너무, 너는, 오, 바로 오네. 돌격을 너무 짧게 하는 것 같아, 쟤들은. 좀 인내심을 갖고 끝까지, 끝까지 돌격 있으면 한 대라도 맞췄을 텐데. 우와. 너, 일단 너부터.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그렇지. 그렇지. 느려. 느려. 오케이. 죽창맨들 다 잡았고요. 내 소울을 다시 환수하러 갑시다. 정보, 무나님은 바보다. 니가 더 바보. 내 소울 어디 갔냐? 내 소울 어디 갔어? 아, 소리 개 짜증나네 진짜. 쌍용의 대형방패를 주었다. 이름에 용이 들어간 걸 보아서 굉장히 좋은 방패일 것 같다. 하지만 나중에 집에 가서 어떤 성능을 가졌는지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유독 밝은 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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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오케이. 앞으로 저 개의 이름은 뽀삐라고 하겠습니다. 뽀삐만큼 귀여운 이름이죠? 오자, 너는 찌르기. 자, 내 소울 어디 갔니 근데? 내 소울. 사라질 것 같은 소울. 하지만 절대 사라지지 않죠. 사라질 것만 같지 사라지진 않은 소울이야 저거. 이상하다. 오요요요요요요요요. 짧어. 짧어 임마. 아, 좋아요. 아, 정보 <laughs> 근처에 화떡불 있다. 정말입니까? 여러분들 구라 아니에요? 기존 시청자들은 나한테 하도 구라를 많이 쳐가지고 내가 많이 속아가지고 고생을 좀 했었는데. 찌르기! 뭐 있는데? 근데 이상한 게 말이야. 왜 여기만 밝을까 이렇게? 신성한 공간인 것 마냥? 여기에 뭔가 있는 거 아닐까? 여기 뭐 숨겨진 거 있습니까? 어? 또 여기서 한 30분 동안 헛짓거리 하는 거 보기 싫으면 빨리 지금 말해주는 게 나을걸? 여기 뭐 좋은 거 있어? 왜 여기 가면 굉장히 특별해 보이잖아. 뭘까? 언덕 올라가셔요. 화떡불. 아, 언덕 위에? 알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포기하고요. 여기는 태양만세일 뿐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내가 아직 그 태양만세가 뭔가 그게 없어갖고. 아, 여기에 태양만세 사인이 있다고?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그냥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으니까요. 그래, 아까 일로, 맞다, 이 길이었지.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 이거 있었고.
여기 뭐 있지 않았어? 아까? 조작된 기억. 혼자만의 조작된 기억이었네요. 다크소울 하다 보면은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지요. 혼자만 갖고 있는 기억. 여기서 누가 또 죽었군요. 구르고 맞고 반격하려다가 맞고 또 맞고 죽었네요. 이 친구는? 너는 어떻게 죽었니? 먼저 봅시다. 자, 두 대 때리고 뒤로 쭉 물은 다음에 도망가려다가 때렸으나 그대로 맞고 죽었네요. 완전 다크소울 초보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쵸? 자, 오른쪽 뒤에 화톳불이 있다고? 아니, 여기에 화톳불 있다는 소리야? 근데 화톳불과 화톳불 사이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저 화톳불에서 부활해서 여기까지 오는 그 거리가 너무 짧은데? 자, 오, 잠깐만. 야, 여기 있었네. 야, 저거 하나 딱 잡아가지고, 화톳불에 구워서 먹으면은 게살 제대로 나올 것 같은데, 저거. 어차피 화톳불 근처인데 한번 잡어 말어. 어? 야, 저거 한번 잡어 말어. 저거 쟤한테 죽어도 금방 여기서 리젠 되니까 괜찮단 말이야 지금. 오. 메시지를 읽는다. 태양만세. 뭐지? 왜 여기가 태양만세지? 그래, 게장에 밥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잖아 저거, 그지? 자, 이왕 도전하는 거 멋있게 간다. 아이고, 꽉, 꽉, 잠깐만, 잠깐만. 야, 꿀밤. 야, 짜, 짜, 와, 바로, 와, 오. 야, 꿀밤 진짜, 와, 오, 형님 잠깐만, 형, 자, 여기, 잠깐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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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봐. 야, 바로 꿀밤 때렸네, 두 대. 와, 개깜놀했네, 진짜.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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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잠깐만 기다려. 오, 와, 개깜놀. 잠깐만. 야, 그래, 개니까, 야, 작은 게, 죽어있는 애. 개니까 옆에서 때리는구나. 오, 야, 야, 그래, 야, 옆에서 때리는 거야, 옆에서. 야, 그렇지. 야, 오케이, 오케이. 정면에서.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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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때려, 때려, 지금이다, 지금이다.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야, 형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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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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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아니야, 요, 요. 나무 뒤에 숨어서 콜라를 빨고 나무 사이에 뺑뺑이 돌다가 빈틈이 보이면 그대로 일격. 으짜, 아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콜라를 한 잔 또 빨고, 아야, <laughs> 나무를 뚫고, 나무를 뚫네. 제가, <laughs> 자, 대당황. 자, 나의 목적은 사실 이거였죠? 천문의 방패. 이제 도망갑니다. 나의 진정한 목표는 저 아이템을 먹는 거였어.
와, 야, 뭐야 쟤? 개세네? 야, 쟤들은 또 뭐야? 저 잡몸들. 너희들은 쉬워 임마. 일로와. 일로와. 어? 이 꽃게만도 못한 놈들. 꽃게만도 못한 놈들 저거. 또 있네 여기. 어? 뒤잡기! 아, 실패. 아, 실패했고요. 아, 공속이 꽃게치고 계랄에서 가드하면 스태미너 순삭에 가드 불가 공격까지 있다고? 아, 초문의 방패가 스태미너 회복 속도 준 거야? 아, 저거 좋은데. 그럼 저거 끼고 다닐까? 그럼 개꿀 아닙니까 저거? 아, 첫 번째 칼질은 페이크였죠? 아, 근데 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쟤. 뒤로 돌아가지고. 자, 봐. 어? 풀피 됐네? 도망가자. 풀피 됐어. 안돼. 쟤 잡아봤자 뭐 좋은 거 죽었어. 뭐 꽃게랑이나 죽었지, 그지? 대신 물리 커트율이 80%예요. 아, 그래? 그러면은 그게 그거다. 아, 저거 내가 좀 더, 자, 저것도 keeping해 두겠습니다. 내가 살짝 더 강해진 다음에 잡으러 올게요. 저것도 그러자. 내가 좀만 더 강해진 다음에 올게. 아, 게장은 포기인가요? 아, 포기는 아니고 살짝만 좀만 더 내가 더 강해진 다음에 나중에 잡으러 옵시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봐야 됩니까? 보아하니 저 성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주변에 뭐 에스트 머시기가 있다니까 그거를 찾고 싶었으나, 아, 왠지 저 아이템 왠지 가서는 안 될 곳에 좋은 아이템이 있을 것 같단 말이야 항상. 아이, 모르겠다. 내려가자. 그래도 비켜. 녹색 풀 괜히 내려왔죠? 올라가는 길 없고요. 이렇게 된 김에 한번 돌아봅시다. 뭐가 있는지. 뭐 있다. 메시지 읽어볼게요. 이압 강적 있다. 아, 젠장. 강적이 어딨지? 오이씨, 얘 별로 강적 아닌데? 그렇잖아. 얘 강적 아니잖아. 물론 세긴 센데 중간 보스급은 아니잖아 쟤. 그지? 한 대만. 야, 얘 뒤에 꽃게. 아! Free hug. 아, 잠깐만, 잠깐만. 그놈 잡으러 갑니다. 내 소울 되찾으러 갑니다. 아니야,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방금 거의 이길 뻔 했잖아. 이 꽃게랑 놈들부터 제거를 해주고.
그래, 아까 얘 때문에 괜히 신경 쓰였다고요. 이 꽃게랑 때문에. 아, 잠깐만. 아, 미안해. 귀엽게 생겼는데 좀 미안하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자, 좀 잡몹부터 제거를 하고 갈게요. 아, 진짜 왜 때려 임마. 개자식. 자, 저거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저거. 아, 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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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네. 우짜. 오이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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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이. 한 대 맞고 이제 내 차례 내 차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대 때렸다. 방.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님 잠깐만요. 아, 이거 야야야야야야. 잠깐 기다려봐. 천천히 천천히 하자. 자, 우리 시간 많잖아. 자, 즐겨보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피하는 스킬 보소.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으야야야야야야, 아니올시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해가 있는 것 같소. 우리 사이에 오해가 있는 것 같소. 우리 사이에 오해가 있는 것 같소. 아야야. 잠깐만요. 오해를 풉시다. 내가 내 원래 아이 오해 아이 잠깐만 형님. 아이 자식아, 말로 해 말로 자식아. 어? 자식. 말로 풀자니까 꼭 겁도 없이 어? 들이대니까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자식이 말이야. 좋게 좋게 해줄 때 말을 들었어야지. 틀림없이 좋은 걸 거야. 노예의 반지. 아, 반지. 난 반지 얻을 때가 제일 기분 좋더라. 노예의 반지. 마법의 영창 시간을 단축한다. 마법 안 쓰는 놈인데 나. 개쓰레기. 보람이 없네요. 마술사의 두건. 뭐야 이거 다 마술템이잖아 이거. 아, 헛고생. 좋은 경험이었죠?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무서운 아저씨하고의 오해도 풀었고 말이죠. 그쵸? 아, 지금 중량 비율이 70 넘었다고요? 약간 그럼 이거 약간 체크하고 갑시다. 95.6%네요. 이거를 그러면은 68.9인데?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아직 나아졌다. 그지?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좀 더 가벼워진 마음가짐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자, 기사의 방패로 가자고요? 기사의 방패. 아, 기사의 방패 내가 버렸나? 아, 기사의 방패 내 거 지금 뭐냐, 내 개인 콜렉션 보관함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아, 팔진 않았고요. 개인 콜렉션 보관함에 넣었습니다.
랄랄라 산책이나 해볼까. 랄랄라. 잠깐만. 보물벌레 소리 들리는데 어디서? 랄랄랄랄랄라. 정확하게 그녀의 척추 뒤에 다가가서 홀랄. 아 잠깐, 왜 뒤잡기 안 돼 이거? 뒤잡기 하려 그랬는데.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야야야, 보물, 보물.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빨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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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결정보석 뭐죠? 좋은 건가요? 야, 근데 뭔가 좋지 않은 소리가 들렸는데 방금? 일단 저기 무서운 놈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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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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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아야, 뒤잡기 왜 안 되냐? 왜, 야, 뒤잡은 왼쪽 엉덩이에서 찌르는 느낌으로 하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왼쪽 엉덩이. 살짝 아예 뒤쪽이 아니라 그 대각선 뒤쪽에 서야 되는구나. 아, 지금 렉 방금 지렸죠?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메시지를 일단 읽을게요. 이 앞 새길 있다. 새길로 갑시다. 뭐 있는 것 같은데? 어깨 쫄보. 괜찮겠지? 아, 더 붙어서 때려야 돼, 뒤잡기는. 이 앞 친구 있다. 친구 있대. 친구한테 가자. 친구한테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무것도 없구만.